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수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치열한 온라인 투표로 그 열기를 더하고 있는 이천이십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는 오는 시월 팔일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 밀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천이십이 년 티엠에이 라인업에서 공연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피씨뮤직 측은 임영웅이 시상식 참석을 확정지었을 뿐 임영웅의 솔로 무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무대 리허설 출연 소식이 전해진 후 이번 공연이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더팩트 뮤직어워즈의 감독 본인이 임영웅에게 초청을 보내 간신히 일정을 잡을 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임영웅이 두 개 공연을 무대에 올렸지만 출연료는 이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매력이 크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한편 트로트 가수로는 임영웅이 유일의 최고 에즈다상에서 후보에 오르고 있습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킹 임영웅 역시 이천이십이 티엠에이를 통해 감성 장인다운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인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부터 무지개로 이어지는 이번 무대에는 임영웅 특유의 호소력 짙은 보컬은 물론 마치 한편의 파노라마 영화를 보는 듯한 엘이디 영상, 다채로운 무대 장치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팬들의 감성을 촉촉하게 적실 전망입니다. 지난해 티엠에이 시상식을 이끈 엠씨 신동엽은 임영웅의 솔로 무대가 따로 없다면 큰 부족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엠씨 신동엽도 임영웅의 단독 활동 이후 두 번째 솔로 무대를 응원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을 좋아하는 팬은 물론 다른 선배들도 그를 많이 사랑합니다. 엠씨 신동엽은 임영웅과 함께 불후의 명곡에 합류해 친분을 쌓았습니다. 앞서 임영웅은 이천이십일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도 팬앤스타 최다 득표상 트로트 남자 부문, 팬앤스타 최고 에즈다상, 최애상, 인기상을 수상하며 삼관왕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올해 십이월 이일부터 사일 부산 벡스코와 십이월 십일부터 십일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아임 히어로 앙코르 공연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 는 케이팝 아티스트와 팬들이 함께 만드는 음악 시상식이자 축제의 장으로 초대 이후 올해 삼 년 반 만에 대면으로 개최됩니다. 임영웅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